뭘 느끼게 해줄게.
김치볶음밥을 먹어도 배 안 나온 여자. 내가 여기서 <laughs> 매질을 당했던 것 같아. 포즈 연습하고 나와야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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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하둘이야? 들깨 느낌으로 가. 아, 들깨 느낌? 들깨? 아, 저 상태에서 어떻게 한 번쯤 생겨.
멀리 있잖아, 지금.
그니까.
고무고무도 아니고.
이렇게. 앙드레김 이마기산 이런 거.
너무 옛날 사람이다.
이건 이제 시청자 농락하는 거야.
그 갑자기 이거 하는 것 도중에 바뀔 수도 있는 건가요?
봤나?
꼬아.
가리. 저희 유튜브가 뒤에 가면 재밌거든요? 근데 앞에는
아니, 앞에는 약간 좀 이게 낯가리는 사이라 그래.
아, 이렇게.
조금, 음, 우리에게도 조금 시간이 필요해.
음. 뒤에까지 봐주세요, 꼭. 제발!
근데 이것도 뒷부분 아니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언, 언니가 일, 이화를 안 봐가지고 제가 제 걸 보여줬어요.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상단에 있습니다. 미나수님이야.
아, 여기, 아, 여기가?
어, 여기가 제일 지금 인기녀.
어.
확실히 여기가 더 편해 보인다.
아. 여긴 되게 뭐, 오, 오, 뭘 느끼게 해줄게.
어? 확실히 다르네, 이 남자분도.
음.
민지랑 올 때랑. 마더.
어. 두 개? 와, 어떻게 알았어?
그냥 느낌이. 우리 오빠가 좋아하는 멘트다.
네 번 많지.
응?
네 번 많지.
아니, 일 년에, 일 년이잖아. 난 한 달이.
일 년. 오빠는 반기별로 원할걸? 두 번.
방귀나 먹어라. <laughs> 덱스를 이길 만한 좀 도파민이 왔으면 좋겠다. 어? 우리 커플, 어? 와! 어, 잘 어울리는데?
머리 세팅을 또 언제 했어?
저, 저 머리가 훨씬 낫다.
아, 재밌다, 야.
그치? 오, 진짜 재밌네.
아, 낯설보다 이거 보니까, 야, 분위기가 확 다르네.
너로. 헉! 진짜? 에이, 이런 사람들이 오래 못 가더라.
저런 숨 깍지 끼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힘을 내. 이 정도?
아, 아, 안 궁금해, 재진이. 근데 여기도 얼굴 하면 좋다. 안 먹어?
콩으로 만들잖아요.
계속 저런 얘기를 해.
김치볶음밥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온 여자네.
김치볶음밥을 먹어도 배 안 나온 여자. 뭐지?
먹어도?
운명을 믿어?
응.
오늘 게임을 같이.
아니, 근데 있다고, 아니, 있다고는 생각해.
어떤, 어떤 게 운명이야?
그냥 만나도
딱, 딱, 딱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딱 마시면서.
그 시선 먼저 가야지. 아, 고개 먼저?
아니, 그러니까 운명이라면은, 아니, 그게 운명인 거지.
막 갑자기 경복궁 가면 갑자기 막 가슴이 쓰리고 막 이런 거야?
어. 내가 여기서 <laughs> 매질을 당했던 것 같아.
여튼 노비였네?
어, 좋아. 엄마인 줄 알았어. <laughs> 어, 나 여기 보고 싶어.
말했어, 말했어.
아, 근데 안 어울려, 이 이미지가.
응.
아니, 빨리빨리 말해야지. 땡겨야지, 지금.
뭐, 도박이야?
아니, 지금 처음부터 와서 땡겨야지. 아이에스에프, 아이에스에프피야. 내가 또 엠비티아이 잘 알잖아.
근데 약간 뭔가 외국계 일할 것 같지 않아? 뭐, 아, 야구.
아,
야, 야구 했으면 인기 엄청 많았겠다.
진짜.
현재 다양한 브랜드에서 룩북 촬영과 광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잘생기니까 뭐든 된다, 그지?
봐봐, 해외 바이어들을, 봐봐, 해외 뭔가 했잖아.
저는 공이 년생.
구구.
아. 근데 안 어울려. 진짜 못생겼는데.
진짜 못생기게 나왔다. 아, 따로 자?
에이.
에이, 재미없다.
같이 자. 진짜 예쁘다. 뭐. 와. 와.
야, 근데 불린 사람도 약간 상처다, 이거는. 그지?
불, 상처지.
승일 리뷰입니다.
어, 승일님 뽑혔잖아.
승일 당해. 했잖아.
어떡해.
그럴 거면 그냥 한 명 해요, 그냥.
아, 지금 멘붕이 온 거야, 지금.
어떡해, 응.
아예 접점이 없었으면은 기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면은 좀 기분이 나빴을 것
응.
먼저 하고 싶으세요?
같아.
늦게 하고 싶으세요?
성우님 같은 경우에는.
아, 전 지금 아직 과감하게 할게요.
근데 나 저 난닝구가 안 가가면 안 돼?
아니, 난닝구가 지금 너무 과감해.
당겨주세요.
어머머머.
어.
당겨주세요.
아니, 뭐, 아니, 근데 여기를 당겼는데 갑자기 얼굴이, 여기만 당겨.
어, 안 땡겼어요. 고은님보다 많은 것 같은데?
허리가 어떻게 저래?
심정이 안정적이고 가장 잘 뽑아낼 수 있는 서포터의 역할이 되어줘야겠다.
부럽다. 음, 잘 생각했다. 우와, 멋있다.
오, 느낌 있다. 모델은 다르네, 확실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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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어.
어, 어, 어. 가슴은 진짜?
그럼 진짜? 근데 얼굴은 성우님이 훨씬 잘 맞는 것 같아. 미나수님이랑. 아, 지금 미나수님은 지금 일 등 하려고 하는 거야.
더, 더, 더 꺾을 수도 있어요.
더 꺾을 수 있다고요?
군복 뭐야? 아, 근데 바지가 왜?
선글라스 계속 써야 되는 건가?
추구미가 뭐야? 둘이 더 연인 같아.
야, 사진 결과물이 더 이상해.
네.
일단 저 모래부터 <laughs> 틀렸다.
아, 너무 편하게 누워 계신다. 아니, 근데 누워도 뭔가 각도가 나오니까 계속
근데 말했잖아. 저 모래부터 틀렸다고.
아, 이게 일반인이잖아.
감정이 없는 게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언니, 솔로지옥 나올 정도면 다 포즈 연습하고 나와야지. 찹! 나, 나, 난 항상 연습하잖아. 자, 그러면 일 초씩 해줘.
어디 찹? 응, 자, 찹.
시작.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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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하둘이야?
근데 신경 쓰였어요. 완전 짜증났어요.
왠진 잘 모르겠어요.
희선, 희선님은 좋았겠네.
응.
간지.
약간 바다 코끼리 같아요.
닮았다.
버스랑 바닷가에서 옷 없이 찍으니까 느낌으로 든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더
그 뒤에 약간 무슨 미저리 저쪽을 보고 하지 않아? 대부분 사람이.
지금 너무 동생으로 보고 있어.
음.
근데 약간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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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
왠지 모르게 좀 보기 싫은 생각이
좀, 봐? 질투나? 그런 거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지금 일 등 하기 위해 혈안이 돼 있는 건가?
들킨 느낌으로 가.
들깨 느낌으로 가?
들킨 느낌도.
아, 들킨 느낌?
들깨?
왜 저렇게 웃긴 거야? 들킨 느낌으로 가.
들깨요? 들깨 느낌 어떻게 내는 거야?
아니, 이런 거 있잖아.
사냥개는
눈 왜 저렇게 뜨는 거야?
어, 너는 쥐어 짜도 될 것 같아.
어떻게
언니 왜 쥐어 짜는데?
들깨 쥐어짜.
아, 잘 어울려.
엄청 열심히 찍었어요.
저 고은이가 진짜 대박이다.
딱 두 커플의 싸움이 되겠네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아, 진짜 두 커플의 싸움이다. 근데 진짜 내가 보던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다, 민지.
최종 일 위는
왜?
좀 차가울 줄 알았어.
음.
되게 깨발랄하네.
김고은, 김재진 커플입니다.
그치.
바뀌었어요.
어? 어?
어?
어?
진짜? 누구로? 음,
완전 여기한테는 완전 희소식 아니야?
완전 희소식이지.
응. 희선?
어.
근데 그 원래 바뀌는 거예요?
처음, 처음, 처음. 그, 성민, 성민, 성민.
성, 성민?
<clears throat>
괜찮죠?
그럴 수 있지.
괜찮지. 뭐 어때. 그럴 수 있지.
음, 일 위는 지금 성우님이고.
어? 진짜?
어? 진짜.
성격 빼고 변하네.
가도 돼요?
아, 바꿔도 돼요.
그래, 현재야. 땡겨. 아니, 사랑을 찾으러 나왔잖아. 사랑을 찾으러 나왔으면 땡겨야지.
많이 땡기셔.
둘이 너무 잘 어울리지.
응, 잘 어울리는데?
어, 진짜?
이런 거 같잖아.
어, 있긴 하는데.
알죠?
고백이에요.
마음에 알랄랄.
고백이요.
진짜 sweet하네.
나 그래서 솔로지옥 못 나가는 거야.
왜?
알랄라 이러면.
먹었어요.
그,
다르게 세워보자.
좋겠다 해서
입 먼저, 눈 먼저.
약간 뭉클해요.
입.
아련. 것도 알고 있고.
수빈님인데 지금 빡쳐
응.
음,
성우님이라고 한 거야.
음.
성우님도 그렇게 했을 때 저를 한 번쯤은 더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일 순위를. 아니, 저 상태에서 어떻게 한 번쯤 생겨.
멀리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고무고무도 아니고.
일 순위 티비야.
이렇게.
네.
바뀌었어요.
우리는 잘못된 질문 뭔지 알아? 뒤에 가면 웃겨.
듣다 보니까 좀 더 마음이 여전히
앞에 재미없고. 저희 유튜브가 뒤에 가면 재밌거든요? 근데 앞에는
아니, 앞에는 약간 좀 이게 낯가리는 사이라 그래.
점점 흑화하는 느낌이
아, 이렇게
다른
조금, 음,
음.
어색한 사람들.
우리에게도 조금 시간이 필요해.
뒤에까지 봐주세요, 꼭. 제발!
근데 이것도 뒷부분 아니야? <laughs> 수빈보다 여기가 내 스타일이야.
알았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죄송합니다.
빨간 두 개.
나를 너무 몰라.
아, 죄송해요.
이렇게 우리가 오래 살아왔는데
음, 대박.
화가 너무 나네.
음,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수빈, 수빈, 아, 수빈 씨라고 한 거 정말 죄송해요. 진짜로.
신났다.
신났어, 지금. 봐봐. 제, 지금 뿔나가지고 지금 성훈이라고 일 순위라고 한 거라니까.
눈높이 녹았어 지금. 미나수. 어.
저라는 거를 수빈 씨한테 어필하고
아, 근데 저게 맞을까? 저건 아닐 것 같은데.
뭐요?
아니 왜 밥을?
거기 써있나 봐.
이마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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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키스하기, 앙드레 김 이마 키스하기 이런 거.
너무 옛날 사람이다.
아, 이미지 이렇게.
어, 나, 나 저런 거 너무 싫어.
그러네, 진짜.
뭐죠? 아, 여기서 수빈, 수빈한테 하면 안 되지.
움직여?
어?
성훈한테 해야지. 솔직히.
응?
응? 아, 근데 호감이 아니라 그냥 가고 싶은 사람한테 하니까. 성훈한테 마음 없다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성훈한테 마음 없어. 아닌가? 성훈이 자기를 좋아하니까 이제 팽한 건가? 삼, 사, 너, 내 여장 안에 들어와 약간 이런 건가? 두 개 중에 하나다. 성훈은 마음이 없는데 그냥 성훈이 자기 좋아하니까 일 순위로 질러본 거고, 아니면은
약간 지금 나, 좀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야.
아니, 뭐, 뭐, 왜, 왜, 왜 그런 거야?
지금 다들 혼란에 빠졌어.
아, 이거 왜?
어.
성희 씨 삼 순위라고 하지 않았어요? 삼 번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좋아하니까.
나 성훈 씨 선택했으면 조금 이해가 됐는데
성훈 씨가 자기를 좋아하니까 그냥
어, 맞아.
갑자기 옆에 있는 수진 씨를 선택했어요.
아, 오케이, 넌 내 여장 안에 들어왔구나 약간 이런 거지.
수빈 씨가 이렇게 마음까지.
그래서 조금은 더 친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 어장 관리하는 스타일이네.
최민아수 씨.
나 민지랑 미나수랑 좀 한번 싸울 것 같아.
그러다가 넌 다 망했다. 망했네. <laughs> 다 알아버려. 그래서 아, 내가 착각한 게 아니라 실제로 승일님이 나한테 조금은 마음이, 아, 관심이 조금은 있었었구나 해서 그 순간 호감이 갑자기 딱 생겼던 것 같아요.
뭐야, 어장 관리하는 거 뭐야? 에?
수빈, 성민, 성훈, 승일?
이게 그러면 미나수 씨는 네 명이랑 걸쳐 있는 거예요.
음, 오, 짱이었네. 역시 똑똑해. 나 계속 공부했었거든. 공부를 하고 편집을 하니까 외워지더라.
다음 천국대에서 함께 가고 싶은 예정은?
아, 여기는 백 퍼센트지. 옆에 승일.
와.
가자, 민지야.
아,
꼬아!
뭔가 내가 지킨다 이런 느낌.
와, 멋있어.
꼬아, 꼬아.
해토녀.
음.
엘테토야.
대통령.
해토녀야.
웃겨서.
와,
우와, 개웃기다.
꾸어도 개웃가리.
완전 직진이네.
아, 멋있다. 이게 털털한 거다.
그래, 진짜 직진이다.
미나수님은 진짜 아니다, 아니다. 아, 이게 사회재미가 재밌네. 아, 십육 분밖에 안 남았다.
너무 신경을 안
아, 일픽이 약간 현재 같기도 하고.
그게 신경 써.
어, 이렇게 겹치면 안 돼요.
아유, 한두 시간 아무리 노력하면 뭐하냐.
왜? 제가 일픽이 계속 얘기했거든, 현재님이라고.
눈치 게임이랑.
우와.
까리. 아, 난 희선이 너무 마음이 아파.
저것도 또 타이밍 안 왜 금색이라 그래? 빨간색을 얼마나
그니까.
보세요. 아, 뭐야. 좀 비켜주세요.
아, 뭐야.
와, 좀 비켜주세요, 그래.
이거.
비켜주세요. 저 러브샷 한번 가실게요.
어머!
아, 나는 저 재진이의 그, 저, 저게 싫다고 막.
와, 너 진짜.
여유로운.
음.
짰어, 기획.
뭐.
아니, 네? 아니,
뭐야.
아, 나 희선이 어떡해.
뭔데 또.
아, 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지?
지금 가장 호감 가는 이성은?
뭘 몰라? 계속 수빈, 이러면서 그 승일한테 가면 대박이다.
아, 그러면 좀 아니지. 그거는, 그건 이제 시- 시청자 농락하는 거야.
그, 갑자기 이거 하는 것 도중에 바뀔 수도 있는 건가요?
맞나 봐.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한다, 진짜.
가고만데.
그럼 성훈은 뭐야? 뭐가 돼?
봐봐, 승일이잖아.
지금 성훈, 성훈이랑 수빈이랑 잡고 가는 거야, 지금. 자기한테 그거.
성민까지도 약간 흔들어놨잖아. 승일이잖아.
누구야?
진짜
빌런인가 봐.
아니야?
대박이다.
아, 저건 좀 아니지.
아, 근데 이건 좀 에바다.
진짜 솔직한 거. 아니 근데 이건 솔직한 걸 떠나서 그냥 조금 있었는데 좋다고 하니까.
솔직하다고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아니, 일단 그러면 자기한테 마음 표현해준 사람은 다 좋아한다는 거잖아.
천국도를 다 가고 싶은 건가?
그리고 수빈은 웃겨. 수빈, 수빈도 자기가 못 찍어서 못 찍은 게 아닌데.
천국도에 간다면 한번 갔던 사람과 갈 건지 새로운 사람과 갈 건지.
아, 어떡해. 어떡해.
이거 중요하다.
네, 중요한,
아, 미, 미, 무서워, 미안해.
이거 중요합니다.
중요한, 중요한 질문이다.
아, 무서워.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새로운, 어, 새로운 사람하고
무서워. 야, 그냥 한 사람 간다 해. 잠깐, 뭐야, 잠깐 말 잘해.
한 사람이랑 간다 해.
새로운 사람과 가겠습니다. 어!
와, 미쳤다. 민지 씨 멘붕 오겠다. 이게 뭔가, 이게 뭔가, 이게 뭔가.
아, 실화냐?
새로운 사람과 가겠습니다.
어떡해.
와.
먹혔네. 먹혔네.
아, 웃는 거 진짜 꼴 보기 싫다.
새로운 사람과 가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민지 빡쳤어.
지금 가장 호감 가는 이성은?
아, 자존심 상하겠다, 또.
민지 씨가 바뀔까?
바뀔 사람은 아닌데.
아, 막.
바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어.
아.
아니, 열받아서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이순이한테 마음 표현할 수도 있지.
아, 근데, 지, 아니야. 민지, 민지 성격은 그게 아닌 것 같아.
볼수록 혜연이 같아. 볼수록.
빡친 거야. 아, 이게 테토녀지.
아, 민지 진짜 멋있다.
아, 멋있다.
응.
아, 나 이거 빨리 올리고 싶어. 근데 우리 뒤가 더 재밌어. <laughs> 어떡해. 아, 진짜 멋있다. 아, 나 팬 됐어.
이걸 짜려고 해도 안 짜.
일단, 수, 수빈이 그, 찍고, 찍고 있는 거를 못마땅해서 수빈한테 좀 삔또가 상했어. 그래서 자기한테 제일 호감 가는 성훈한테 일 순위라고 한 거야.
응.
그냥 내뱉은 거야.
그래, 그래.
성훈은 마음에도 없는데.
근데
근데 이제, 어?
수빈이 다시 나한테 호감 표현하니까
어, 그거는 오케이. 너도 오케이. 어, 그럼 너, 너 나 일 순위구나. 하고 나면 성훈 오케이. 수빈 오케이. 한 다음에 그럼 옆에 성민도 좀 찔러본 거지.
성민
근데 오케이 했는데 갑자기 승일이 원래 처음부터 관심 있던 어, 승일이 갑자기 너가 이순위야 약간 이러니까 너도 내가 한번 가겠다.
초콜릿 줬다 했더니 했으니까.
간 거지. 그래서 네 명을 지금 다 그렇게 하는 거잖아, 지금.
아, 근데 이건 좀, 아.
하, 이거는 더 상도덕에 이거는 좀 아니지.
매기수부, 매기,
매기스, 매기스.
누구나 그 저거는 그 우리가 뭐라고 할 필요가 없는
그럼
아니,
거예요.
나쁜 게 아니야.
할 필요는
우리니까.
그렇죠.
없지만, 아, 너무하다 이거지.
하지만 안타까운 건 수빈 씨 마음을 아는 생각도 없고 어떤 뭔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이 기분 나쁠 수 있겠다라는 생각
그래.
음.
자체가 없는 게 너무 놀라워요.
저게 더 돌려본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돌려깐 게 아니라 아예 깐 거 아니야?
솔로 지옥.
그러면 이제 여자들 사이에서도 신임을 잃어버려.
어, 어. 저거는 이제, 아, 하, 이 싸움으로 가는 거지, 이제.
음.
너 또 내 남자 건드렸어?
진실 게임이 모두 종료됐습니다.
이렇게. 또, 또, 또 수빈한테?
이상이랑 먹을래? 이상이랑 얘기할 수 있어?
아, 지금 할까?
괜찮아?
어.
괜찮아.
미아 씨, 바빠요 지금?
어.
수빈아, 틀어라.
처음부터
너무 짜증나. 그 나랑 친구 또 간 사람이 그냥 계속 같이 있는 거 싫어.
엥?
싫어.
사실 저는 더 이상 공감 못하겠어요.
엥?
민아주 씨의 역대급 캐릭터긴 하다.
왜? 매기? 아, 여자, 여자, 여자.
굉장히 청순해 보여.
일곱 명이잖아. 일곱 명 다, 일곱 명 다섯 명인가?
남자도?
일곱 명 여섯 명인가?
남자 또 나오는데?
또 있어? 궁금해, 어떻게 생겼는지.
또 있어! 진짜 백 명 나오나 봐.
궁금한 사람 슬쩍 생겼어요.
어? 오!
또?
또 누가 또 궁금한데.
누가 궁금하실까?
내가 누군데 저 최민하수예요.
뭐지? 솔로지옥을 다 봤는데 미나수 씨가 다자연애를 하고 있는 것 <laughs> 같습니다.
그, 그 폴리아모리?
폴리아모리. 폴리아모리 아시죠? 폴리아모리.
그 무물에 많이, 물어보살에, 물어보살에 많이 나오는 그 폴리아모리, 다자연애가 있어요.
여, 여기다가 언니 보고 하면 돼. 어, 폴리아모리라고 한 세네 명과 연애를 하는 거거든요.
아, 이거 나는 한국인 감성.
아니, 미나수 씨가 한국 정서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음, 난 이거 한국인 감성으로는 좀 이해 못하겠고. 쓸 수 있을까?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욕해도?
하, 모르겠다. 모르겠고 짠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